Cheonji Daily News 시론, 도둑 맞으려면 개도 안 짖는다. 지금은 진리와 진실과 정의의 편에 설 때. 내 나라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배신자들이 들끓는 나라가 됐던가. 보고 듣는 데마다 배반, 배신의 추태가 온 나라를 더럽히고 또 어지럽히고 있다. 그래서인가 어느 시위 현장에 울려 퍼지는 배신자들이라는 제목의 노래 가사는 작금의 추악한 정치사회 현실을 적나라하게 대변하고 있는 것 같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들 곧 배신자와 그 배신과 배반의 사상으로 인해 온 나라는 추악한 모습으로 아수라장이 됐다. 누구는 자신과 거짓과 불법과 왼쪽 사상을 위해 나라와 국민을 배반하고 있고, 누구는 순간의 어려움과 불편과 수모와 모욕을 견디지 못해 주군과 조직을 배신하고 있으니 온 나라는 그야말로 배신자들의 세상이 됐다. 이는 먼저 신의 세계가 그러했듯이 이 세상 끝날에도 배신과 배도의 영들이 무지한 인생을 현혹해 모두를 배신케 함으로써 나의 조국 우리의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빼앗아가려 발악을 하는 것이다. 경에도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라고 기록돼 있다. 그렇다. 지금 이 나라는 예외 없이 배신과 배반과 배도의 사상이 마수의 손길이 돼 LA 산불 이상으로 온 나라를 집어삼키고 있으니 정령 정신을 차리고 깨어날 때가 분명하다. 심지어는 화랑의 후예까지 자신과 군의 명예와 위상을 한순간에 추락시키는 비겁함은 경악을 금치 못할 한 장면으로 역사의 길이 남을 것이다. 분명 군복은 군복을 넘어 수의라 할 정도로 군인은 자신의 생각이 아닌 명령에 죽고 사는 것이거늘 상대 진영의 볼모로 잡혀 눈물 흘리며 배신과 배반의 변으로 읍소하는 기괴한 장면에 한숨만 나올 뿐이다. 화랑의 명예를 한순간에 저버린 똥별들의 배반의 눈물을 보고 지하에서 눈을 부릅뜨고 분노하고 있을 화랑 관창의 모습이 눈에 선하다. 역사에는 박팽년, 하위지와 같은 절개 지킨 충신과 신숙주와 같은 변절자의 모습이 생생하게 기록으로 남겨져 있다. 세상 끝에 불어닥친 사변과 같은 이 순간 과연 누가 충신과 변절자, 곧 배신자의 이름으로 각각 역사에 남겨질까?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사상은 지금 세상 끝 사변과 같은 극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실체를 다 드러내게 돼 있으니 만고의 이치다. 다시 말해 각자는 자신의 정체와 실체를 밝히 드러내기 위해 분주하고 애쓰고 있다는 얘기다. 동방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마치 시기 질투라도 하듯 패망의 길로 거침없이 안내하고 있는 한 사람을 봐야 한다.
보이는가, 보이지 않는가? 현실은 공직자의 부패와 국론 분열이 도를 넘고 있으며, 나아가 범죄자가 자신의 불법과 위법, 부당한 수많은 죄를 덮고자 이방과 손을 잡고 이 나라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데도 어찌 입을 다물고 있을 수 있단 말인가. 뱀이 한 입에 두 개의 혀가 있어 한 입으로 현란하게 두 말을 하며 국민을 기망하고 온갖 권모술수를 펼치며 이 나라를 혼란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지 않느냐 이 말이다. 고담에 도둑 맞으려면 개도 안 짖는다는 말이 이를 두고 구전돼 왔단 말인가. 분명 개는 집과 주인을 지켜야 하거늘 도둑이 와도 짖을 줄도 모르는 벙어리 개가 됐고 몰각한 개가 됐으니 이 어찌 망국의 길이 아니라 하겠는가. 그래도 이 긴박한 순간에 정신을 차리고 깨어나는 동방 대한민국의 주인이 있으니 나라의 미래 곧 청년이다. 청년이 살아나면 나라가 살아나니 곧 진리다. 지금 이 강산에는 정의와 불의의 싸움, 충신과 배신자들과의 싸움이 한창이다. 침묵은 금이다라는 격언은 평온한 때의 진리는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적어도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이 나라를 도둑놈에게 도둑맞지 않으려면 짖어야 하고 알려야 하고 싸워야 하고 싸워 끝내 이겨야 한다. 이것이 우리가 일제강점기 역사 속에서 익히 배워온 상록수요 상록수 정신이며 교훈이다. 나라가 있어야 우리가 있고 가족이 있고 내가 있을 수 있다는 만고불변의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또 정녕 후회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진리와 진실과 정의의 편에 설 때라는 점을 명심하자.